흙과 바위가 택시를 집어 삼켰습니다. 도로 옆 언덕에서 산사태가 나면서 인근을 지나던 택시를 덮친 겁니다. 택시 운전사와 승객은 곧바로 대피했지만 놀란 가슴을 진정할 수 없습니다. 엄청나게 우죠차 상태에서 떨어지니까 막 지붕으로 막오고막 옆으로 오고 무당탕탕한게정 정신 제나와버렸10이 o u r s 10니까 u r s 10 hours. 10 hours. 10가 o u r s 1 전선을 때려 버렸구만 내 u r s 10 hours. 10 h o 1 1시5 0분쯤 정읍시 내0저수지 인근에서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여러 번 내린 장마비로 지반이 약해진 겁니다. 이 사고로 다친 사람은 없지만 인근 마을이 정전됐다 10 1 하지만 7일 오전부터 비가 시작됐고 추가 붕괴 위험이 있어 복구 작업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커다란 돌과 토사가 도로 위로 쏟아져 길을 막고 있습니다. 전선은 널브러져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추가 붕괴에 따른 안전 사고를 막기 위해 전선을 절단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정읍시는 전문가의 정밀 안전 진단 아, 결과에 따라 응급 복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혹시 행해나 피해 복구를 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1차 피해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사고 현장 도로는 전면 통제됐으며 도로 복구는 2주 넘게 걸릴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